이거 도대체 문제가 뭘까요? 자,
Mother 2, this is Razor 6-4.
게임 끝. 뭐야 이게. 나 뭔 짓 했다고. 다시.
Mother 2, this is Razor 6-4.
아니 뭐야. 아, 이거 이상한데. 내려오지마, 내려오지마. 아씨.
Mother 2, this is Razor 6-4.
설마 또. 아, 이거 왜 이래 이거. 아, 참 이거 뭔가 이상해요.
Mother 2, this is Razor 6-4.
들켰잖아. 아씨, 저렇게 소리내서, 아, 저 소리내서 내려오니까 들켰잖아. 아씨, 또 들켰어. 게임 끝났네 이것도.
Mother 2, this is Razor.
아씨, 진짜 끝났네. 와, 이 설명을 한번 다 봐볼까? 자, 이 설명을 다 보겠습니다. skip 안하고. 아, 참 까다로워. 저기서 저기까지 해서, 이번에는 스나이퍼 저격총 없는 미션 같아요. 오케이. 설명 끝났는데? 아, 클릭해야 되네. 자, 들켰네.
Mother 2, this is Razor 6-4.
아씨, 이거 어떻게. <laughs> 지금 파트 3부터 지금 막혔어요 지금. 와, 자, 와, 진짜 이거 왜 이러죠 이거? 자, 내려왔어. 그러면
Mother 2, this is Razor 6-4.
아, 왜 게임이 왜 끝나? 아, 내가 뭔 잘못했는데.
ESC, ESC. 뭐야? 아, 내려오지마. ESC. 와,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거죠? 와, 진짜. 아니, 와, 들켰어.
Mother 2, this is Razor 6-4.
와, 발소리가 너무 커. 아, 참. 아, 이렇게 해서 스나이퍼 고스트 워리어 1 이렇게 해서 끝마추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파트 3에서 막혔네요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하죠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